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일장에 어, 옥상에 심을 모종을 사러 나왔는데요. 여러 가지 다양한 모종들이 엄청 많이 나와 있습니다. 어, 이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요거는 고추 같고 요거는 아마 tomato가 아닌가 싶어요. 이거는 요거는 호박 같고 어, 이름이 써져 있으면 제가 알아보기 좋을 텐데, 아, 정말 모종들이 싱싱하게. 아, 요건 옥수수 같습니다. 호박, 옥수수, 뭐 가지 다양한 어, 모종들이 엄청 많이 나와 있는데요. 어, 저는 이제 고추 모종이랑 뭐 이런 거 사고 허브 종류를 좀 사고 싶어서 왔는데 허브가 다 나가고 없다고 합니다. 어, 어, 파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는 이렇게 봐서는 다 똑같아 보이고 뭐가 뭔지 잘 모르겠네요. 아, 요거는 마디 호박이라고 합니다. 호박도 종류가 엄청 많아요. 요게 마디 호박이고 요게 애호박, <laughs> 요건 단호박, 요건 단호박. 조금씩 좀 조금씩 다르죠. 어, 요거는 맷돌 호박이라고 나와 있네요. 그리고 이거는 우리 정말 우리가 자랄 때 많이 보던 조선 호박이 아, 똑같은 것 같아도 조금씩 다 다릅니다. 아, 호박이 이렇게 여러 종류가 있는 줄 몰랐네요. 어, 그리고 이 아이는 수세미라고 하네요. 수세미. 이 기관지에 좋다고 많이들 심으셔가지고 뭐 즙도 짜드시고 이렇게 하시던데, 어, 고추도 다 제 눈엔 다 똑같아 보여도 다 다르네요. 이건 까리고추라고 하네요. 어, 요건 방울토마토. 아, 옆에 이름이 써져 있는데 제가 못 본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냥 토마토고요. 어, 아, 얘, 얘들은 가지 같은데요. 음, 알쌈가지라고 합니다. 알쌈가지가 무엇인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일산가지랍니다. <laughs> 이거는 가시오이. 우리가 흔하게 먹는 오이, 싱싱한 오이 그거 같고요. 아저씨, 이거 꼽힌 건 이거는 뭐예요?
주치.
주치. 주치는 뭡니까?
몸에 제일 좋은 거 뿌리. 빨간 빨간.
아, 뿌리, 뿌리, 빨간 뿌리 있는 거. 아, 요거는 이제 뭐 야산이나 이런 데서.
이거는 아주 좋은 거.
아, 이거는 제가 어릴 때 우리 어, 어, 엄마가 산에 가서 그 뿌리를 캐다가 감주에다가 어, 이렇게 많이 해줬던 그거 같습니다. 제가 실제로 보기는 이게 처음이에요. 어, 여기도 가지 같고요. 어, 아, 모종이 너무 많아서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없네요. 아, 이게 어성초네요. 이 잎을 만지면 비린내가 좀 나더라고요. 아, 어성초가 이렇게 생겼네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예, 파를 보면, 대파를 보면 엄청 굵고 크잖아요. 이게 대파 모종이라고 합니다. 정말 다양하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요것도 옥수수고. 아씨, 이거는 콩인가 봐요.
땅콩.
땅콩. 요거는 저, 저 전구지 부추 맞죠?
예.
어, 저, 전구지는 제가 확실히 알겠습니다. 아, 그럼 오늘
별로.
아, 아저씨가 저쪽으로 와서 또 다시 찍으라고 말씀하시네요. 요게 작두콩이고 <clears throat> 요게 당귀요. 어, 예, 예, 이파리 따먹는 당귀라고 합니다.
이거는 이, 이파리 따먹는 당귀.
근데 이게 향이 참 많이 나더라고요.
한약 냄새나.
예,
요거는 뿌리.
이게 여주고요. 아, 방풍도 있네요.
돈 좋나민겨.
어, 방풍을 먹으면 뭐 풍을 예방한다고 어르신들이 많이 예, 장아찌도 담아 드시고 하던데, 아, 다양한 모종들이 정말 많습니다.
좋나민겨.
다 됐나?
요거는 신당귀라고 합니다. 요거는 이제 뿌리를, 아까 그거는 잎을 따먹는 당귀고, 요거는 신당귀 뿌리를 가지고 뭘 하는 것 같아요.
준비, 준비 하루에 그래갖고 저 다른 거는 다 했나?
그건 확실히 뿌리가 다르네요. 뿌리가 엄청 굵습니다.
어.
그리고 얘는 어, 저는 <laughs> 똑같이 고추인 줄 알았더니 이게 파프리카라네요.
정말, 정말.
어, 파시는 분 아니면 잘 모르겠습니다. 그죠?
와촌 내려가는 다리 와촌으로.
아, 이건 곰치. 곰치 이거 장아찌 담아가지고 돼지고기나 뭐 이런 고기 먹을 때 쌈 싸 먹으면 정말 맛있거든요. 요거는 산마늘.
아, 그래도 한 시간, 한 시간, 그래도 한 시간.
어, 명이나물이라 하죠. 아, 이 산마늘은,
천천히, 천천히 와.
산마늘 장아찌는 저희 아들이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어, 그리고 얘는 야콘이라고 합니다. 아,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